자, 유튜브 친구들 안녕! 오늘 소개드릴 교구는 코드위즈라는 교구고요. 보드형으로 이렇게 스크래치랑 연동해서 사용할 수 있는 교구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코드위즈 제품은요, 이렇게 기본 코드위즈 본품과 이렇게 코드위즈를 감쌀 수 있는 옷이 있습니다. 이렇게 입히는 건데 자세히 보시면 글로 설명이 다 돼 있어요. 여기 3축, 온도, OLED, 거리, 마이크, 빛 이렇게 다 적혀 있는데요. 지금 제대로 된 본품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활용할 수 있는 교구, 선, 이렇게 설명서까지 해서 전체 구성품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여기 자이로 센서를 이용해서 저기 3축 센서라고 하는 자이로 센서를 이용해서 저희가 미션을 할 건데요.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 3축, 보통 저희가 XY축을 중심으로 배웠다면 이 자이로 센서는 XYZ축의 센서를 이용해서 합니다. 그래서 여기 이 센서에 따라서 가속도 센서와 자이로 센서가 있는데, 이거는 멈춰 있을 때 기울어진 정도를 측정한다면 이 자이로 센서는 움직일 때 회전하는 속도를 측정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조작하기는 조금 어려울 수 있으나 지금 이 코드로 해서 우리가 게임하는 걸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우선 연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선은 반드시 여기서 제공되는 선으로 연결하셔야 컴퓨터와 연결이 될 거예요.
이렇게 꽂아주시면
자, 화면에 불이 들어오면서 자, 이제 코드위즈는 켜졌어요. 자, 여기서 연결을 눌러주셔야 됩니다. 코드위즈 연결을 눌러주시면 자, 연결이 됐어요. 이제 게임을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게임 속에 코드를 한번 설명해 드릴 건데, 여기 보시면 X축을 기본 초기화를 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세팅해 뒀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게임을 실행했을 때는 이렇게 에너지 수가 20이 될 때까지, 에너지를 20을 모을 때까지 이 센서의 역할을 부여를 할 건데요. 그래서 코드 순서 잘 이해하면서 자, 이렇게 넘어가고, 에너지 연료는 기본 스크래치를 제대로 배운 친구들이라면 쉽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 센서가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자, 에너지 수가 처음에 초기화가 되면서 자, 제가 위로 올라가야 돼요. 위로 올라갈 때는 이렇게 뒤로 슉 20! 자, 에너지를 충분히 얻었어 라고 하면서 여기 네오픽셀로 들어오는 첫 번째 초록색 불빛이 나타나게 코딩이 되었네요.
이렇게 자이로 센서로 움직일 수 있고요. 또는 여기 버튼을 이용해서 오른쪽을 눌렀을 때 위로 가고 왼쪽을 눌렀을 때 간단하게, 사실 자이로 센서 같은 경우에 조금 어느 정도 학습을 한 후에 진행을 하시는 게 좋고요. 버튼을 이용해서 하는 게 조금 이제 처음 배우는 학생들에게는 더 쉽고 재미있게 게임을 진행할 수 있겠죠. 저희 코딩하루에서 만들어진 교재를 통해서 다양한 이런 보드 속의 기능들을 학습할 수 있도록 교재가 출시할 예정이니까 많이 기다려 주시고요. 출시가 되는 대로 저희는 또 여러분에게 교재 속 내용을 직접 보여드리고 교재 자랑하러 올 거예요. 여러분 기다려주세요. 안녕.